다음 주어진 방정식이 열린 구간에서 적어도 하나 실근이 있음을 보이라고 했거든요. 자, 3차식이 있는데요. 3차 함수는 우리가 아직은 그래프를 못 그려요. 자, 이런 방정식이 있었는데 이거는 0하고 1에서 적어도 하나 실근 갖니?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면은 얘를 fx라고 하고요. 0하고 1의 값을 한번 구해보세요. 0을 넣었더니 음수야. 그런데 1을 넣었더니 양수야. 그 말은 음수에서 양수로 한번 뚫고 지나갔다는 얘기죠. 그래서 마이너스 1에서 2로 한번 뚫고 갔다는 얘기잖아. 어떻게 갔는지 모르지만 그러면 존재한다는 거죠. 반대 부호여서 그런 거죠. 따라서 실근 존재한다 라고 하면 되고, 2번은 x3승이 아니라 4승이랍니다. x4승 더하기 3x3승 더하기 x-2는 0이라는 4차 함수가 있었어요. 얘를 fx로 잡아주시면요. 열린 구간 0, 2에서 적어도 하나 실근이 있으면 보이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얘를 0을 한번 집어넣어 봅니다. 0을 넣었더니 마이너스 2고요. 또 2를 한번 집어넣어 보면은 16 더하기 8, 3, 8에 24 더하기 2 마이너스 2 하니까 하여튼 한 40 나와요. 양수잖아요. 그럼 음수에서 양수로 가는 거잖아요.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음수에서 양수로 가니까 그래프를 그리면은 음수에서 아주 높은 양수로 간다. 그럼 사차함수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뭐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것이고, 아니면 바로 그냥 다이렉트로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것이고, 하여튼 적어도 하나의 실근은 보이잖아요. 따라서 두 개의 곱이 서로 반대부호인 하나는 양수, 하나는 음수이기 때문에 존재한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